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사람들은 무엇을 위하여 종을 울립니까? 매일 사는 것은 매일 하루하루 살아갈 때 뭔가 나의 종을 울리고 또 누구를 위하여 한다는 어떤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. 나이가 젊었든 나이가 많든 어떤 일을 할 때는 항상 무엇을 위하여 종을 <laughs> 울리는가, 나 무엇을 위해서 지금 하는가라는 그런 목적이 있고, 그 목적에 따른 뭐가 있느냐 하면은 개인의 책임이 있고요. 또 그 개인의 책임과 더불어 이제 사회적으로 연대적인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개인의 의지, 목표, 또 개인의 자유의지, 선택, 목표와 그 사회적인 연대적인 책임, 이런 것이 잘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면 거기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그 종을 울리는 것이 아무런 소용도 없고 효과도 없어지고, 이제 뭐만 남느냐 하면은 실망과 낙담과 이제 무력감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여러 가지 사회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봤을 때 정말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<laughs> 지금 열심히 종을 울리고 있는가 싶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끊임없이 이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, 제가 옛날에 영화를 감명 깊게 보고 그 영화에 대한 여러 가지 이미지나 그런 것이 너무 좋게 제 마음속에 남아있죠.